영화 구글어스 사백팔십구 일째, 오늘은 저 아파트 빌딩으로 가겠습니다. 저 왼쪽으로 우둘투둘 묘하게 보이는 빌딩, 트랜스포머 분위기가 나죠. 그 다음에 빌딩, 저 배경이 이렇게 멋진 곳이었습니다. 이 사진 한 장 보고 아, 여기를 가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익청 빌딩입니다. 홍콩에 있는 이 사진도 저녁 무렵의 사진이고, 실제로 요즘에 보면 정말 빈민 아주 오래된 아파트인데 천구백육십 년대 어, 익창대 더욱 창대하라 뭐 이런 뜻의 빌딩인 것 같습니다. 트랜스포머 사에 나왔습니다. 인구가 한참 밀릴 때 개념 없이 싸게 싸게 지어놓은 아파트인데 영화에 나오면서 세계적인 명소가 되었죠. 사진을 보니까 멋지게 나왔습니다. 그 옆에 마천루들에 비해서 참 보잘것없는 티귿자형 모양, 뭐저 모양인데, 음, 요즘에 저기는 누구나 가야 하는 관광지가 되었다고 하니 영화를 빙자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익청, 더욱 더할 익, 창대할 창, 더욱 창대해지라. 이 아파트에 들어온 사람들은 돈 많이 벌어서 나가시라 뭐 이런 뜻인 것 같기도 하고, 이곳이 조금 전에 우둘투둘 했다는 그곳이죠. 안쪽으로 들어가면 딱 좋겠지만 road view가 정확히 되어 있질 않아서 근처로 한번 보이는 데까지만 가보겠습니다. 익청 빌딩이라고 하는데, 우리가 그 중국 영화 중경삼림에서 중경도 빌딩 이름입니다. 중경 빌딩, 삼림은 중경 빌딩이 있는 근처에 숲으로 이루어, 어, 빌딩으로 이루어진 숲, 뭐 이런 뜻이죠. 중경삼림. 그 중경, 청킹이라고 하던가요? 아니, 이것도 저 왼쪽에 보이는 낮에 보면 좀 별것 없어 보이죠? 근데 밤에 불을 켜놓고 보면 그렇게 멋진가 봅니다.
홍콩 투어 익청 빌딩은 정식 투어에 들어있는가 봅니다. 이렇게 해서 홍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익청 빌딩이었습니다. 디귿자형의 익청 빌딩이었고, 마지막으로 사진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내일은 저 밤나무 숲이 있는 곳 북아일랜드로 가겠습니다.